I can make your hands clap.
자자자자자자.
I can make your hands clap.
자자자자자자.
I can make your hands clap.
자, 갑니다. 한전하자. 한, 천.
자, 빛돌이가 그림을 그릴 건데요. 자, 요걸 맞춰주시면 돼요. 자, 빛돌아, 한번 가볼까? 자, 빛돌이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자, 우리 빛돌이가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자, 보이시죠? 빛돌이가 이렇게 뭐 이렇게, 뭐지? 눈썹 같은데? 어떤 선수를 그리는 걸까요? 어? 아, 한 방에 알 것 같아요, 저는. 아, 저는 한 방에 알 것 같아요. 아, 일단 빛돌아 얼굴형이 그게 아니잖아. 일단 얼굴형은 아닌데 한 붓이 완벽하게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자, 과연 그렇죠, 그렇죠. 이런 얼굴형이지, 빛돌아. 그렇지, 빛돌아. 자, 과연 어떤 선수일까요? 딱 봐도 이제 아시겠죠? 자, 우리 빛돌이가 그린 선수를 밑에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빛돌이 고생했어.
자, 갑니다. 한전 아자.